안녕하세요, 슈퍼마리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클래시 오브 클랜에서 클랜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새로운 조합인 여기 보시면 골렘, 발키리, wizard, 골바위 조합을 사용해보려고 합니다. 구 번을 공격을 해볼게요. 갑니다. 먼저 자이언트로 클랜전 병력을 좀 빼주고 아처로 유인해주고 프리즈 올려주고 퀸으로 갑시다. 아처 퀸으로 처리를 해줬고요. 그 다음에 골렘하고 옆쪽으로 wizard 몇 마리가 들어갈게요. 월 브레이커가 들어가지고요. 영웅하고 왠지 아 그리고 발키리 갑니다. 밖으로 다 샜죠. 이때 jumping, jumping, jumping 마법을 해주고요. 치유 하나 뿌려주고요. 이쪽으로 분노 뿌려주고요. 그럼 마을회관 쪽으로 가야 될 텐데 발키리가 폭탄 터지고 치유로 치유하고 이쪽에 프리즈 올려주고요. 일단 별 한 개는 확보했는데 음... 하, 마을회관을 부숴야 되는데. 네, 완전 망했죠. 아, 완전히 망했죠. 아, 어쨌든 오늘 골바리 사용해봤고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습니다.